밀어주고, 밀어주고, 숫자로 밀어주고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진짜. 오늘 틱택 조금 감 잡은 것 같아요. 앞으로 계속 연습하면 좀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더 하고 싶은데 힘들어가지고 체력을 위해서 그만하는 게 좋겠고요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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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, 뒤로. 감이 잡히긴 했는데 저 레귤러인데 왼쪽 발 위치 냅두는 곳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한 번에 발이 안 올라가니까 조금 그러네요. 일단 그것만 잘 잡히면 틱택 괜찮을 것 같아요. 일요일 점심이라서 애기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연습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<laughs> 사고 날까봐 일단 기본적인 틱택만 연습했고 오늘은 이만 <laughs> 물러나야겠습니다. 주말에는 역시 핫플이네요. 저 같은 아직 초짜들에게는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 그만 잡겠습니다. 안녕! 보드 연습 9일차, 틱택 5일차입니다. 일단 처음에 몸풀기로 푸쉬오프 연습해줄 거예요.
오케이. 간다. 오늘 틱택 연습 좀 했고, 그래서 일단은 틱택 지금 오늘 보시면은 보이시죠? 여기 이 끝에서 쭉 저 끝까지 몇 미터 되는지 모르겠는데 200~300m 되는 것 같거든요? 그 거리를 틱택으로 쭉 갔어요. 짧은 거리만 하다가 장거리를 하니까 좀 더 감이 잡히고 쉬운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재밌었습니다. 보드 없이 못 살아 이제. <laughs> 근데 틱택의 좋은 점은 되게 작은 기술 같지만 좋은 점이 뭐냐, 계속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다른 거 카버보드 같은 경우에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서 계속 주행을 나가잖아요. 근데 이제 스케이트보드 같은 경우는 푸쉬오프만 하면 앞으로 일정 거리 갔다가 또 푸쉬오프를 해줘야 되는데, 그게 아니고 틱택을 하니까 그냥 계속 중심만 계속 잡으면 앞으로 계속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. 꼭 주행용으로 카버보드나 크루저보드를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틱택 연습해서 스케이트보드로도 기술도 연마하면서 놀고 틱택도 하고, 물론 일반 도로에선 하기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쌉 고수들 아닌 이상 일반 도로에서 하기 어렵지 않나요? 일반 보도블록 같은데. 그리고 행인들이 다니니까 그건 위험한 행동이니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오늘 9일차 틱택 5일차 연습 너무도 재밌었습니다. 안녕!